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꿈분석 568번째 시간으로 길 건물 꿈 해몽 21탄 인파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인파라는 것은 사람의 파도죠. 굉장히 사람이 많이 모이는 걸 인파라 그러죠. 인파가 가장 중요한 것은, 제일 많은 것은 물론 중국이고 북경이죠. 그래서 우리는 사람이 많이 모이는 것을 우리 파도에 비해서 인파다. 인파가 많이 붐비는 곳이 언제입니까? 우리는 주로 명절 때 기차역이라든지 안 그러면은 어떤 고속버스 터미널 이런 쪽에 인파가 항상 가득하죠. 그러면서 어떤 운동회라든지 안 그러면 올림픽 경기 이런 경우도 인파가 많고 또 졸업식, 결혼식장 사람이 몰리는 것을 전부 다 그 인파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선거 운동할 때도 사람들이 몰렸다 흩어지고 하죠. 그리고 또 무슨 궐기대회, 무슨 전쟁, 이런 피난 시절, 이거 전부 다 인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파 꿈을 꾼다는 것은 사람들이 많이 군집하는 것이다. 모이는 곳이다. 근데 내가 거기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느냐 이겁니다. 그냥 보고 있느냐, 위에서 산 위에서 인파를 보고 있느냐, 강가에서 보고 있느냐, 한적한 곳에서 보고 있느냐, 그 인파가 내가 제3자 입장이냐, 직접 연관이 되는 주관적인 입장이냐, 내가 피신 인파 속에서 피해 나왔느냐, 또 내가 인파 속으로 들어가서 여기서 내가 영웅이 되느냐. 인파를 보면서 이것이 그 인파들이 굉장히 화려하게 무슨 그 피켓을 들고 이렇게 모든 것을 무슨 구호를 외치고 있다. 그렇다는 것은 만약에 내가 사업을 한다면은 아주 피켓을 들고 외칠 수 있는 그런 쪽으로 연구를 하셔야죠. 모든 사람들이 또 그 다음에 그렇게 외치고 있는데도 사람들이 시각이 초라 살아난 거 있죠. 무슨 노사분규를 일어나는데 아주 길을 막고 사람들이 괴롭히는 행위 비슷하게 이렇게 소란을 피우는 그 인파가 있죠. 그런 경우에는 내가 봤을 때는 아, 저런 것은 내게 피해야 되겠다. 그럼 노사분규가 일어나기 전에 우리는 사업장에서 우리는 유대관계를 명확히 해야 되겠다. 이런 어떤 꿈속에서 우리는 자기의 진로, 남같이 보이지만 자기 시각으로 보고 자기의 감정으로 느꼈기 때문에 자기 일입니다. 자기 일을 확대해서 이렇게 보기 때문에 또 남의 일같이 보이죠. 우리가 만원경을 보면은 십리밖도 흔하게 볼 수가 있죠. 그런데 그것은 남의 어떤 그 산이고 남의 집이라고 볼 수 있지만 그러나 자기 눈으로 확대해서 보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감정하고 그 어떤 집이라는 산하고는 연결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인파 꿈을 꾸더라도 내가 기분이 좋았다. 그러면 인파 속으로 내가 합류하는 것이고 기분이 상당히 나빴다, 불쾌하다 그러면 인파를 피해야 되겠죠. 그래서 인파를 피한다는 것은 모든 사람이 군집하는 일, 그러니까 사업을 한다면 너무 너무 방판을 해서 너무 떠벌리지 말고 이것을 시각을 좁혀라는 것으로 생각하면 이거는 길몽으로 변하고, 인파를 보고 굉장히 흉측한 일을 많이 봤는데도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계속 넓게 해외로 자꾸자꾸 진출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내가 외면당하는 일을 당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 꿈을 보고 우리는 그 현미경 같이 축소를 하면서도 크게 보이고 내면은 크게 보이고 그 다음 만원경 같이 멀리 있으면서 당겨서 볼 수 있는 어떤 정보를 꿈으로 활용하는 것이 가장 좋죠. 유튜브에서 나오지 않고 세계 톱 뉴스에도 보이지 않는 것이 꿈의 세계죠. 다음 시간에는 상징 거리 꿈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